안녕하세요, 동훈입니다. 저번에 캘커타 콘퀘스트 DC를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20 메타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모델과 달라진 점, 그리고 반탐과 안타레스와 어떤 점이 다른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전 메타늄 MGL에서 달라진 점은 spool이 매그넘 라이트 2 spool에서 매그넘 라이트 3 spool로 바뀌었습니다. MGL3 spool은 작년에 출시한 19 안타레스에 처음으로 들어갔던 spool이 20 메타늄에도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body가 core solid body로 바뀌었는데 반탐과 같은 core solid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반탐과 디자인이 또 비슷하고요. 또 안쪽에 기어가 듀랄루민에서 황동으로 바뀌었습니다. 황동으로 바뀌었지만은 무게는 동일하고요. 베어링 개수도 동일합니다. 홈페이지를 보니까 스타드랙, 노브 등에서 조금씩 조금씩 경량화를 했다고 합니다. 2세대와 3세대 spool 무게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세대의 매그넘 라이트 spool입니다. 3세대 매그넘 라이트 spool입니다. 14g, 14g. 무게는 똑같네요. 안타레스도 한번 꺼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3.4g 나옵니다. 16 메타늄이랑 20 메타늄은 2세대와 3세대인데 무게가 똑같고요. 오히려 이제 같은 3세대라고 하지만은 안타레스 spool이 조금 더 가볍네요. 다시 한번 더 13.9, 14g. 저울이 지금 0.1g까지인데 0.01g 저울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14g, 14g, 13.33g. 저울을 바꿔봤는데도 메타늄 스풀은 2세대, 3세대랑 같고 안타레스 스풀이 조금 더 가볍게 나왔습니다. 19 안타레스랑 메타늄은 둘 다 3세대인데 무게 차이가 19 안타레스가 더 적게 나와서 혹시나 또 스풀 축에 차이가 있나 한번 길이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메타늄 스풀의 그 축이 좀 더 길이가 있습니다. 길이가 길어서 19 안타레스보다는 무게가 더 나가는 것 같습니다. 스풀을 확인해 봤고요. 바디 크기입니다. 바디 크기가 이전 모델보다 좀 더 작아진 것 같습니다. 손으로 잡았을 때도 좀 더 작아진 것 같고요. 반탐과 같은 core solid 방식입니다. 반탐이랑 디자인이 많이 비슷합니다. 차이가 나는 게 이제 반탐이 훨씬 무겁습니다. 메타늄은 같은 바디라도 메타늄은 마그네슘 바디고요. 알루미늄 바디고요. 바디 소재 자체에서도 무게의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메타늄이 반탐보다 베어링 개수도 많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안타레스인데요. 무게를 들어보면은 역시나 안타레스보다 메타늄이 훨씬 더 가볍습니다. 같은 MGL 3 스풀을 사용하고 있는데 무게는 또 훨씬 더 가볍고요. 베어링 개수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격은 안타레스보다 메타늄이 훨씬 더 저렴하고요. 가격은 저렴하지만은 무게도 가볍고 베어링 개수도 같고 스풀도 같고, 그런데 차이점이라고는 그 시마노에서 급을 나누려고 그랬는지 이제 메타늄에는 드래그음이 없습니다. 안타레스에는 드래그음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mechanical brake knob 클릭음도 없습니다.
안타레스에는 클릭음이 있고요. 그리고 한번 시마노 홈페이지에 있는 릴 사양 일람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20 메타늄입니다. 베어링이 10개로 안타레스 10개랑 똑같고요. 반탐 MGL 8개보다 2개가 많습니다. 메타늄, 안타레스, 반탐 모두 micro module 기어가 적용되어 있고요. 브레이크 타입도 SVS 셋 다 동일합니다. 스풀 치수가 안타레스 34mm, 메타늄도 34mm, 반탐도 34mm로 스풀 외경도 동일하고요. 스풀 타입이 안타레스는 MGL3, 메타늄도 MGL3, 반탐은 MGL입니다. 바디 소재는 안타레스와 메타늄이 마그네슘이고 반탐은 알루미늄입니다. 드라이브 기어 재질도 셋 다 황동으로 동일하고요. 드랙 재질도 카본 크로스 와셔로 동일합니다. 드랙 사운드는 안타레스에 있고 메타늄에는 없고 반탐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점은 메타늄과 반탐이 core solid body로 동일하고요. 이외에 뭐 특별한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릴 사양 일람표도 확인해 봤는데요. 신형 메타늄이 나오면서 반탐과 안타레스의 중간점 같은 그런 느낌, 반탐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나왔다는 약간 그런 느낌도 듭니다. 디자인이 비슷하다 보니까 반탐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자면은 스풀이 매그넘 라이트 3 스풀이 채택이 되었고 반탐과 같은 core solid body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매그넘 라이트 3 스풀은 작년에 19 안타레스와 동일한 스풀이고요. 안타레스와는 베어링 개수는 동일하지만은 드래그음, 클릭음에서는 차이가 나서 그 시마노의 금 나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전 모델에 비해 스풀이 바뀌어서 캐스팅하기도 편할 것 같고, 메인 기어가 듀랄루민에서 황동으로 바뀌었고 바디도 core solid body로 바뀌어서 내구성도 더 좋을 것 같고요. 또 컴팩트하고, 이제 다만 좀 아쉬운 게 메타늄도 가격이 있는데 드래그음이나 이런 클릭음이 안타레스에 비해서 좀 빠진 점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상 20 메타늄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도요 올터레인3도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